네, 안녕하세요. 어, 리눅스 sudo 권한 부여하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Sudo 명령어는 뭐냐? Sudo 명령어는 아, 어떤 특정 유저에게 super user로서 그 어떤 특정 명령어가 실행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음, etc 밑에 sudoers 파일에 그 security 보안 설정이 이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etc 밑에 sudoers라는 그 보안 설정을 하는 음, 파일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 admin 그룹에 속한 사용자는 root 권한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Sudo 명령어를 이용을 하면, 그 다음에 sudo 어, 그룹에 속한 사용자는 어, 특정 명령어를 어, 뭐든지 실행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일반 유저가 etc 밑에 shadow를 보면 허가 부, 음, 허가 거부 permission denied가 나오는데, 만약에 이 W 보안이라는 사용자가 admin 그룹에 속하게 되면 sudo cat etc 밑에 shadow를 하고 암호를 넣으면 이렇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요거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우분투 root로 지금 로그인한 상태이고요. 네, 여기서 음, W 보안이라는 사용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암호는 일, 이, 삼, 사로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름은 W 보안, 방번호는 뭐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집번호 일칠팔, 예, 예를 들어서 넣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홈 밑에 네, 여기 W 보안이라는 사용자 디렉토리가 이제 생기고, 여기 W 보안으로 들어가면 음, 네, 홈 밑에 W 보안이라고 들어가면 예, bash라고 profile이 이제 디폴트로 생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될까요? vi 또는 나노 편집기를 이용을 해서 네, 여기 admin 그룹이 있었죠? Admin 그룹에 W 보안이라는 사용자 아이디를 포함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W 보안으로 들어갈게요. 사용자 바꾸기. 네, W 보안에 일, 이, 삼, 사로 들어가면 음, 우리 윈도우에서 그 사용자를 하나 생성을 하면은 어, 설정을 하잖아요. 그 사용자에 대한 설정을 하잖아요. 예, 동일하게 우분투 데스크탑은 이러한 사용자에 대해서 어, 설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다음으로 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통계에 관련해서 뭐 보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료하고 W 보안으로 지금 로그인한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뭐라고 나오나요? To run command administrator root로 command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sudo command를 이용하라고 어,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자, who am I, 그 다음 pwd 하면 홈 밑에 더블유디고 ls 쳐보면은 예, 공개 다운로드 문서 바탕화면 이러한 디렉토리가 또 추가로 생성이 됐죠. 자, 여기서 cat하고 etc 밑에 shadow 파일을 보면 보일까요? 네, 보가 아, 취소하겠습니다. 네, permission denied가 나오겠죠. 근데 sudo하고 cat하고 etc 밑에 shadow 파일을 보면은 암호를 물어보고 이렇게 shadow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죠? 바로 etc 밑에 sudos를 아, sudo vi etc 밑에 sudos 파일을 보면 admin 그룹에 속한 아이디는 어떻게 되죠? root 권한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더블유보안이 admin 그룹에 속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sudo 명령을 해서 이런 etc 밑에 어, sudos 파일을 본다든지 또 sudo apt install, 그냥 만약에 apt install하고 xinetd를 하면은 이렇게 어, 특정 파일을 열 수가 없고 허가 거부가 나올 텐데 sudo 명령어를 치면은 이제 어떻게 되죠? install이 repository로부터 install이 잘 될 겁니다. 예, 이미 이제 설치가 됐기 때문에 최신 버전으로 나오는 거죠. 예, 이와 같이 sudo 권한 부여하기에 관련해서 이제 음, 실어, 어, 실습을 해보았고, 일반 root로 로그인을 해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보다는 이렇게 일반 user로 들어가서 root 권한을 획득해서 사용하는 게 보안 측면에서는 어, 좀 강하게 되어 있다, 잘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어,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